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! 바로 특수형 페이퍼 블레이드인 믹셀을 접어볼 거예요. 자, 이 믹셀은 특수형 페이퍼 블레이드답게 접는 방법이 조금 특이한데요. 잘 보고 따라 접어보세요. 먼저 한쪽은 파란색이고 한쪽은 흰색인 색종이를 이용해서 이 믹셀의 프레임 부분을 접어보도록 할게요. 자, 파란색이 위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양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양쪽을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가운데 부분이 다시 바깥쪽에 만나도록 양쪽을 벌리면서 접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는 이 안에 들어갈 코어를 접어줄 거예요. 코어는 이 하늘색으로 접어줄 건데요. 먼저 하늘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
그 다음에 네 개의 끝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 번 더 네 개의 끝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이번에도 네 개의 끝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뒤집어 주시고요. 자, 이번에는 요 안쪽 틈을 벌려서 이 안쪽 틈을 벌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납작하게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. 자, 다른 세 군데도 똑같이 해볼 테니까 잘 보고 따라 접어보세요. 자, 이 안쪽 틈을 벌리고 반대쪽 틈도 벌리고, 자, 이렇게 틈을 벌린 다음에 요 아래쪽을 위로 올려서 접는 거예요.
이렇게 납작해지게 접어주시고요. 다른 쪽도 자, 그냥 한번 올려 접었다가 다시 내려 접은 다음에 해볼게요. 요 안쪽 틈을 벌리고 반대쪽 틈도 벌리고 이렇게 틈을 벌려서 올려 접어주세요. 자, 마지막 한 군데도 똑같이 틈을 벌리고 올려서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 십자가 같은 모양이 됐죠? 이 코어를 아까 접었던 프레임 안에다가 끼워 넣어 줄게요. 이렇게 한쪽 끼우고 반대쪽도 끼우고, 자, 이렇게 끼울 때 여기 코어에 있는 주름이랑 프레임에 있는 주름이 이어지도록 이렇게 가운데를 찾아서 끼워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아래쪽도 위쪽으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자, 가운데가 약간 보이죠? 자, 그 다음에는 요 옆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 모양으로 올려서 접어주시고요. 자, 아래쪽 부분도 세모 모양으로 접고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접고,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요 가운데 주름이 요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비스듬히 벌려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요. 비스듬히 접어주세요. 자, 아래쪽도 같은 방법으로 비스듬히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비스듬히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요. 이 튀어나온 부분을 요 안쪽에, 요 코어 안쪽에 틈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. 먼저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편 상태에서 이 부분을 코어 안쪽의 틈에다가 쏙 끼워 넣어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갔죠? 자, 그 다음 아래쪽 부분도 똑같이 접어줄 건데요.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편 다음에 요 안쪽 틈에다가 쏙 집어 넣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요 옆부분, 요 틈을 이용해서 이 옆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줍니다. 자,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줄게요. 여기 요 틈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줍니다. 안쪽으로 접고 마지막 한 군데도 안쪽으로 접고, 자, 이렇게 모두 안쪽으로 접어주면은 이 안에 그립을 끼울 수 있는 틈만 남았는데요. 이제는 그립을 접어볼게요. 자, 그립은 보라색으로 접을 거예요. 이 보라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네 개의 끝이 가운데 방향으로 오도록 접는데요. 가운데 끝까지 접지 마시고 약간 남기고 약간 남기고 접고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개의 끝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는데요. 이번에도 약간 남기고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개의 끝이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서 이번에도 약간 남기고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요. 네 개의 가장자리가 모이도록 이렇게 오므려서 삼각주머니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은 바로 그립이 됩니다. 그립을 아까 접었던 요 코어 틈 안쪽에다가 쏙쏙 끼워주세요. 자, 이렇게 끼워주면은 특수형 페이퍼 블레이드인 믹셀이 완성됐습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도 잘 따라 접을 수 있었나요? 잘 따라 접어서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